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제 영상 내용이 어렵게 느껴지시거나 투자 기초에 대한 지식을 쌓고 싶으신 분들은 제 채널 재생 목록에 주식 투자 성공 원칙 들어가셔서 영상들을 쭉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다들 좋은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저는 드디어 길고 길었던 다이어트 챌린지가 끝났는데요. 설 이후부터 진행해서 80.4kg에서 74.9로 7주간 5kg 넘게 감량을 하였습니다. 마지막 2주는 진짜 열심히 식단 관리하고 운동하고 했었는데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어서 기분이 좋았습니다. 부끄럽지만 살면서 몸이 이렇게 좋아진 적이 처음이라 너무 신났습니다. 이렇게 월요일에 다이어트가 끝이 나고 드디어 먹고 싶은 음식들 먹기 시작하고 있는데, 월요일에는 동네에 있는 멘보샤 맛집 가서 생맥주랑 멘보샤 배 터질 때까지 먹었고, 화요일에는 예비군 갔다가 저녁에 같이 다이어트 했던 분들이랑 양꼬치로 회식하고 왔습니다. 다들 많이 굶주리셨는지 엄청 드시더라고요. 저도 한 30꼬치 정도 먹었습니다. 오늘, 내일, 모레도 계속 배 터지게 먹을 예정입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서 오늘 증시는 어땠는지 보겠습니다. 상승장에서는 조정에서의 지지하는 힘이, 하락장에서는 반등에서의 저항하는 힘이 강하기 때문에 지수의 추세를 확인하는 것은 투자 결정에 도움을 줄 수 있는데요. 먼저 국장부터 보면 코스피 지수는 이번 주 계속해서 2600대 구간에서 크게 움직이지 않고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제 0.8% 오른 상태에서 시작을 했지만 마이너스 0.6%까지 빠지면서 보기 좋지 않은 음봉이 나왔었는데, 오늘은 또 기분 좋은 양봉이 나왔습니다. 새로운 단기 추세가 곧 정해질 것 같은데, 현재 연 고점까지 약 2%도 차이 나지 않고 있는 상황이기도 하고, 지난주에 2600 돌파 이후 크게 조정이 없다는 점에서 아래보다는 위로 갈 확률이 조금 더 높지 않나 생각합니다. 이번 주에 고점 갱신 한번 해줬으면 하는 바람이고, 현재 중장기적으로 비추세 장세에 있으며 큰 하락이 있지 않는 이상 앞으로 이 추세는 계속 유지가 되겠습니다. 코스닥 지수는 3월 내내 코스피에 비해 힘이 없었는데 이번 주도 여전히 희말이 없이 흐르고 있는 모습입니다. 저번 주부터 계속 언급하였듯이 720포인트 밑으로 뚫리면 비추세 장세 끝 하락 장세 재진입 시작인데, 이번 주에 720이 뚫리고 계속 반등을 못하고 있어서 하락 장세 재진입이라고 봐야 하겠습니다만, 그럼에도 아직 많이 빠지지는 않았고 코스피가 계속 추세가 좋은 상태라 섣불리 포트폴리오를 조정하기에 다소 난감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 금요일까지는 추세를 지켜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어쨌든 현재로서는 하락장세 재진입 가능성이 높으니까 코스닥 종목 매매에 유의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 S&P 500은 월요일에 20일 이평선을 뚫는 강한 반등이 나왔고 어제도 크게 빠지지 않으면서 최근 급락에서 꽤 회복이 된 모습입니다. 약 한 달 만에 21선 위로 올라왔는데 앞으로 이 21선 위에서 얼마나 버틸 수 있을지가 관건이겠습니다. 현재 중장기적으로 비추세 장세에 있으며 만약에 계속 상승을 해서 5900 위까지 올라간다면 다시금 상승 장세 재진입을 노려볼 수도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국내 테마주 정리해 보겠습니다. 크게 오른 테마에서는 다음날 변동성을 활용한 데이 트레이딩을, 크게 올랐다가 떨어지는 테마에서는 지지나 과대낙폭을 활용한 스윙 트레이딩을 하기에 좋다고 생각하는데요. 우선 최근 새로이 부상한 테마는 없었습니다. 기존 테마 중에서 최근 크게 오른 테마들 살펴보면 이재명 테마가 강하게 상승하고 있는데요. 오늘 관련 종목으로 무려 8종목이나 상한가를 갔는데 지금 보고 있는 오리엔트 전공, 그리고 동신건설, 에이텍, 형제엘리트, 이스타코 등 많은 종목들이 상한가를 갔거나 20% 넘게 급등을 하였습니다. 기존 테마 중에서 이전에 올랐다가 최근 크게 하락한 테마도 살펴보면 우선 우원식 테마가 크게 빠졌습니다. 제가 정치 뉴스를 거의 안 보는데 테마주 흐름만 봐도 뭔가 정치 흐름을 알 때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우원식 관련 종목으로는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이 오늘 시가 대비 30% 넘게 빠졌고, 뱅크웨어 글로벌도 20% 넘게 빠졌고, 한국정밀기계 또한 꽤 하락하였습니다. 최근에는 알레그로핸드 테마도 좋지 않았는데요. 종목으로는 원익홀딩스가 최근 약 15% 정도 빠졌고, 원익큐브 또한 계속 저점을 갱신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또한 최근 철강 테마도 약세를 보이고 있는데 종목으로는 넥스틸, 하이스틸이 고점 대비 30%가량 빠졌고, 동양철관 또한 계속 조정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최근 매도 종목 정리해 보겠습니다. 올해 지금까지 약 3,900만원 이익, 최근 3일간 약 30만원 이익을 실현하였는데요. 3일간 장세가 나쁘지 않았습니다만 아직 익절하기에는 목표 가격까지 덜 오른 종목들이 많아서 딱히 크게 수익을 거둬들이지는 못하였습니다.
그래도 국장 테마주용 계좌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온코닉 테라퓨틱스라는 종목부터 보겠습니다. 네수파림이라는 항암 신약 후보 물질 관련 테마주로 저번 주 화요일에 상한가를 갔던 종목입니다. 상한가 다음날 변동성을 활용하고자 장초에 진입했다가 계속 빠지기만 했었고, 21일 금요일에는 마이너스 5%로 장시작을 하면서 원래 손절하려는 가격보다 낮은 가격이 되었어서, 그래서 손절보다는 그냥 다음 타점에 추가 진입을 노려보고자 기다렸다가 그 다음날 이번 주 월요일에 단기 지지를 활용하고자 두 차례에 걸쳐 추가 진입을 하였습니다. 다행히도 어제 20%가 넘게 올랐는데 저는 우선적으로 17,600원대에 1차 매도를 하였고, 이날 예비군에 있어서 제가 제대로 대처를 못할 것 같아서 19,000원대에 2차 매도를 하였습니다. 아직 소액의 물량이 남아있고 하락폭에 따라 추후에 자동 처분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동양철관, 화성밸브, 레이저옵텍이 있는데 세 종목 다 이전에 대부분의 물량을 익절한 상태에서 이후 큰 상승 없이 하락하면서 이에 따라 남은 소액의 물량이 자동 처분된 종목들인데 다 손실로 찍혔네요. 차트 보시면 다 최근에 상승 이후에 계속 음봉이 나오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동양철관은 철강 테마주, 화성밸브는 피팅밸브 테마주, 그리고 레이저옵텍은 의료기기 테마주이고, 세 종목 다 제 기준으로는 아직 추세를 지켜볼 만한 종목들이라 생각을 해서 앞으로도 좋은 기회가 있으면 또 진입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 최근에는 국장 하락장용 계좌에서도 한 종목의 매도가 이루어졌는데 LG라는 종목입니다. 저번 영상에서 익절한 내용을 말씀드렸었는데 대형주의 약세 공급에서 강세로의 전환을 활용하고자 진입을 했었고, 저번 주 수요일에 익절을 하였었는데 이후 더 오르지 못하고 계속 빠지면서 어제 남은 물량이 전부 청산이 되었습니다. 앞으로 이 종목은 당분간 매매할 일 없겠습니다. 최근에는 미장에서도 한 종목의 매도가 이루어졌었는데 하락장용 계좌에서 AMD라는 종목을 매도하였습니다. 대형주의 약세 공급에서 강세로의 전환을 활용하고자 작년 12월 말부터 진입을 하였었고, 이후 더 하락하면서 세 차례에 걸쳐 추가 매수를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2월 25일에 매수를 한 이후에 조금 더 빠지다가 3월 중순부터 반등을 하기 시작하였고, 이번 주 월요일에 7% 가까이 오르면서 우선적으로 110달러 부근에 1차 매도를 하였습니다. 3개월간 생각보다 하락폭이 커서 반등을 활용해 매도를 하였는데도 거의 수익이 나지 않았습니다. 아직 소액의 물량이 남아있는데 이는 앞으로의 하락폭에 따라 추후 자동 처분될 예정입니다. 네, 일단 오늘의 투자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최근 계속해서 코스피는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코스닥이 영 신통치가 않아서 테마주 매매를 주로 하는 입장으로서 뭔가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래도 2월달까지는 참 좋았었는데 3월에 갑자기 이렇게 힘이 풀린 모습을 보니 의아하기도 하고 그렇네요. 네, 그럼에도 원칙대로 대응하고 버티고 하다 보면 날도 풀렸는데 국장에도 봄이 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요즘 날씨가 진짜 좋은데 미세먼지가 계속 안 좋습니다. 얼른 미세먼지까지 없는 완벽한 날씨가 와서 저녁에 밖에서 맥주 한 캔 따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